반갑습니다. 빅프로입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그리고 제 영상을 보고 계시는 우리 시청자분들, 그야말로 심장이 터질 것 같은 하루를 보내고 계시죠? 화면을 한번 보시죠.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파두, 파두입니다. 지금 차트 보이십니까? 지난달까지만 해도 이만 천이백오십 원에서 멈춰있던 이 심장박동이 이월 삼일에 거래 재개와 동시에 점상, 그리고 어제도 상한가, 그리고 오늘까지 이십육 퍼센트 넘게 폭등을 하면서 지금 현재 사만 오천 원 선을 뚫었습니다. 거래량을 보세요. 어제 백십육만 주, 백십육만 주였는데 오늘은 장중에 벌써 천사백만 주, 천사백만 주가 터졌습니다. 와, 대박났다. 이제 십만 원 가는 거 아니야? 이렇게 환호성 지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반대로 지금 가슴 한구석이 왠지 모르게 불안하고 조마조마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이거 너무 급하게 오르는 거 아니야? 오늘 윗꼬리 달고 떨어지면 어떡하지? 지금이라도 팔아야 하나? 여러분들이 느끼는 이 불안감 너무나 당연합니다. 왜냐? 확실한 매도 기준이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영상 딱 십 분만 집중을 해주세요. 단순히 좋다, 사라 이게 아닙니다. 오늘 터진 이 천사백만 주가량의 거래량 속에 숨겨진 세력들의 진짜 의도, 그리고 내일 당장 취해야 할 대응 전략까지 낱낱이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왜 이렇게 미친듯이 오르는지, 이게 단순히 세력들 장난질인지 아니면 체질 개선인지부터 짚고 넘어가야겠죠. 여러분, 이 파두 하면 뭐가 떠오르십니까? 작년에 뻥튀기 심장 논란으로 주주님들 피눈물 흘리게 했던 그 종목 맞습니다. 그런데 이번엔 다릅니다. 오늘 나온 뉴스 보셨습니까? 삼백오억 원, 이 삼백오억 원 규모의 에스에스디 공급 계약 체결. 이 숫자가 왜 중요하냐면요, 단순히 삼백억이라는 금액이 커서가 아닙니다. 계약 상대가 글로벌 항공우주 업체라는 점, 그리고 이 금액이 최근 매출액의 무려 칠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에 해당한다는 점입니다. 반도체, 특히 에스에스디 컨트롤러 쪽은 신뢰성이 생명입니다. 항공우주 분야에서 계약을 따냈다는 건 파두의 기술력이 글로벌 시장에서 다시 한번 검증받았다는 뜻입니다. 즉, 그동안 파두를 짓누르던 실적 부풀리기라는 오명을 씻어내고 이제 진짜 숫자로 증명하는 turnaround 구간이 진입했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회사가 좋다고 주가가 영원히 오르기만 할까요? 절대 아닙니다. 여기서부터가 진짜 중요한 차트쟁이들의 영역입니다. 화면의 수급표를 한번 자세히 뜯어보겠습니다. 이게 오늘 영상의 핵심입니다. 이월 삼일, 사일 상한가 칠 때 보세요. 거래량이 사십만 주, 백십육만 주 이 수준이었습니다. 파는 사람이 없으니까 점상으로 날아간 겁니다. 그런데 오늘 이월 오일, 오늘은 다릅니다. 거래량이 천사백만 주가 터졌어요. 이건 누군가는 미친듯이 팔고 누군가는 미친듯이 샀다는 얘기죠.
누가 팔았을까요? 수급을 보시면 기타 법인, 기타 법인에서 육십이만 구천 주를 던졌습니다. 보통 기타 법인 매도는 대주주 관련 물량이거나 기존 장기 투자자들의 차익 실현 매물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어, 그럼 큰 손들이 나가는 거니까 안 좋은 거 아닙니까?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하지만 그걸 누가 받아먹었는지 보세요. 오늘 장중에 투신을 필두로 기관계가 사십사만 주, 사십사만 주를 쓸어 담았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매도하던 기관들이 오늘 대량 거래량이 터지는 구간에서 물량을 받아냈다는 겁니다. 이건 전형적인 손바뀜, 손바뀜입니다. 기존의 악성 매물과 차익 실현 매물을 새로운 주포가 받아내면서 이 라운드가 시작된 겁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이 손바뀜이 일어나는 날은 변동성이 극에 달합니다. 오늘 사만 육천육백 원에서 고점을 찍고 이 윗꼬리를 달지 아니면 꽉 채운 양봉으로 마감할지에 따라 내일 시나리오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차트를 보세요. 이만 원대에서 단 삼 일 만에 사만 오천 원으로 됐습니다. 주식은 일직선으로 오르지 않습니다. 반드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며 이 N자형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갑니다. 오늘 이렇게 거래량이 터졌다는 건 내일부터 위아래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씩 흔들어대는 이 롤러코스터 장세가 시작된다는 선전포고입니다. 여러분들이 그냥 멍하니 계약 터졌으니까 십만 원 가겠지 하고 들고 있다가 내일 갑자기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꽂아버리는 장대 음봉 맞으면 멘탈 다 나가십니다. 그리고 공포에 질려서 바닥에서 손절을 하면 귀신같이 그때부터 다시 올라갈 겁니다. 세력들은 바로 그 순간을 기다리는 겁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은 궁금해 하실 겁니다. 빅프로님, 그래서 지금 팔아요? 말아요? 내일 아침에 더 사도 됩니까? 제가 영상에서 지금 사만 오천이백 원에 파세요라고 딱 잘라 말씀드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지만 주식시장은 생물입니다. 내일 아침 시초가가 갭상승으로 시작할지 갭하락으로 시작할지에 따라, 그리고 장 시작하자마자 외인들이 물량을 더 넣는지 빼는지에 따라 이걸 보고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야만 합니다. 이 영상은 녹화고 여러분들이 보실 때는 이미 상황이 변해 있을 수가 있어요. 제가 항상 방송에서 이평선을 보세요, 수급을 보세요 이렇게 신호를 드려도 타이밍 다 놓치시고, 제가 항상 방송에서 지금입니다, 지금 넣으세요, 지금 수급 전환됐습니다, 이제 차익 실현하세요 이렇게 신호를 드려도 타이밍 다 놓치시고, 빅프로님 신호를 못 봤어요, 일하느라 못 팔아서 물렸어요 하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아서 제가 결심을 했습니다. 이 중요한 매수 매도 타점, 이제 제가 숟가락을 들고 여러분들 입에 직접 떠 넣어 드리겠습니다. 이걸 방송이 아니라 제가 직접 문자로 문자로 보내드릴 겁니다.
자, 화면에 보이시는 이 개인 번호, 이 개인 번호 보이시죠? 이 번호로 지금 바로 파두, 파두라고 딱 두 글자만 입력해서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세요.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 아, 내 영상을 보고 공부하려는 우리 구독자님들이시구나 하고 제 폰에 직접 저장을 해둘 겁니다. 그리고 장 시작 전 여덟 시 사십 분부터 장중 흔들림이 나올 때마다 세력들 물량 이탈 없습니다. 홀딩하세요. 지금이 고점 신호입니다. 절반 매도하세요. 이런 식으로 실시간으로 실시간으로 문자로 바로바로 쏴드리겠다는 겁니다. 간혹 빅프로님, 너는 왜 이렇게 좋은 정보를 남들한테 그냥 퍼주냐, 혼자 해먹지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맞습니다. 저 혼자 해서 돈 벌어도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진짜 쪽팔리고 후회되는 순간이 언제인 줄 아십니까? 바로 돈이 없어서 사랑하는 가족들의 불행을 막지 못할 때입니다. 저 빅프로도 어릴 적 돈이 없어서 꿈을 포기해야 했고 집안이 무너져 내리는 그 고통을 뼈저리게 겪어봤습니다. 돈이 없어서 소중한 사람을 지키지 못하는 그 비참함, 저는 그게 얼마나 뼈아픈지 너무나 잘 압니다. 저는 이미 주식으로 이제는 충분히 벌 만큼 벌었습니다. 이제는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이 저처럼 가난 때문에 피눈물 흘리는 일이 없도록 돕고 싶은 마음뿐입니다. 혼자서는 어려웠고 두려우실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의 가장 든든한 동료이자 선생님이 되어드리겠습니다. 자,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바로 위에 보이시는 이 번호, 이 번호로 파두, 파두라고 두 글자만 입력해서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세요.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바로, 지금 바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문자는 보내셨나요? 그럼 이제 파두, 내일 펼쳐질 구체적인 시나리오를 머릿속에 그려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내가 신규 진입을 노리는 분들이라면 지금은 절대 이 가격에 추격 매수하지 마십시오. 위험합니다. 지금은 삼 일 연속 급등으로 이격도가 너무 많이 벌어졌습니다. 내일 만약 조정이 온다면 오늘 거래량이 터진 시점에 중심 가격인 이 사만 이천 원에서 삼천 원 구간에 지지해주는지를 확인을 해야 합니다. 주가가 빠지다가 이 사만 이천 원에서 사만 삼천 원 부근에서 멈추고 다시 기관 수급이 들어올 때, 그때가 바로 눌림목 타점입니다. 우리는 남들이 공포에 떨며 던질 때 안전하게 무릎에서 사는 겁니다. 두 번째로 이미 수익 중이신 보유자분들이라면 지금 욕심을 조금 버리셔야 합니다. 상한가 세 번 갔으니까 네 번 가겠지 하다가 수익 다 토해내십니다. 내일 시초가의 갭상승으로 시작하면 물량의 삼십 퍼센트에 오십 퍼센트는 일단 수익 실현하세요. 챙긴 수익은 뺏기지 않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물량은 오의 이평선이 깨지지 않는 한 홀딩하면서 끝까지 발라먹는 겁니다. 이게 바로 파동매매, 파동매매라고 합니다. 주가가 오를 때 분할로 팔고 내릴 때 다시 잡아서 수량을 늘리는 것. 남들이 오십 퍼센트 수익을 낼 때 우리는 이 파동을 타면서 이걸 반복해서 백 퍼센트, 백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챙겨가야 한다는 말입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파두, 정말 재료가 좋고 기관들 수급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내일부터 시작될 변동성은 개인이 혼자 감당하기엔 힘듭니다. 세력들은 여러분들의 심리를 아주 기가 막히게 이용합니다. 공포를 줘서 물량을 털어내고 다시 급등을 시킬 겁니다. 주식이 정말 혼자 하기는 어렵습니다. 저처럼 독한 마음 먹고 최소 칠 년, 팔 년 차트만 파야 수익을 내는 법이 보입니다. 여러분들은 본업도 있으시고 바쁘시잖아요. 그 수고로움 제가 대신 해드리겠습니다. 자, 더 이상 망설일 시간이 없습니다. 지금 위에 보이시는 이 번호, 이 번호로 지금 바로 파두, 파두라고 두 글자만 입력해서 저한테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가족들을 위해 돈 때문에 고개 숙이지 않는 당당한 가장이 되기 위해 제가 여러분들의 든든한 방패가 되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분들을 위해 제가 준비한 특별한 선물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 파두처럼 이미 급등한 종목 말고 빅프로님, 저는 좀 바닥에서 안전하게 하지만 크게 터질 종목 없나요? 하시는 분들 계시죠? 제가 지난 팔 개월 동안 눈에 불을 켜고 추적한 대형 세력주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이 종목 바닥에서 매집기간만 무려 삼 년이 넘었어요. 지금 파두가 터지기 전 이만 원대에서 횡보하던 모습과 똑같습니다. 이 폭풍 전야의 고요함 속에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한번 터지면 걷잡을 수 없이 올라갈 그런 녀석입니다. 이 파두 대응도 중요하지만 이 종목 하나 계좌에 담아두시면 올해 농사는 이걸로 끝날 수도 있습니다. 이 히든 종목의 정보와 정확한 매수 매도 플랜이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보시는 이 번호, 이 번호로 선물, 선물이라고 두 글자만 입력해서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세요. 파두가 필요하신 분들은 파두, 선물이 필요하신 분들은 선물, 둘 다 필요하신 분들은 둘 다 적어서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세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지금이 바로 기회입니다. 혼자서는 절대 버티기 힘든 시장이에요. 제가 여러분들의 든든한 동료이자 선생님이 되어드리겠습니다. 위에 보시는 이 번호, 이 번호로 파두 또는 선물 또는 둘 다 적어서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시고 인생 투자에서 큰 수익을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빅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